이만큼이 같죠? 이렇게가 다 같다. 이렇게가 같다. 그죠? 음. 이 사람들이 어, 직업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직업. 직업이 상담 내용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먼저 어, 알고 있어야 되겠죠. 어, 이거는 실전에서는 이, 이 을이 진을 보는 것을 이거는 그 신살로 양인으로 봅니다. 그죠? 이 양인격입니다. 이 사주가. 양인격에 록이 있죠. 록, 록과 양인이 있다 이거죠. 록과 양인이 있다. 사주는 오행대세는 어때요? 센 겁니다. 그죠? 세다. 세다. 음, 직업을 보면은 이 왼쪽 사주를 한번 볼게요. 이제 지금, 지금 환갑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에, 뭐 보면은 월지가 토다. 그죠? 토와 목이 있다. 이게. 토와 목이 있다. 이게 토목이에요. 토목. 토목이면은 우리가 집 지을 때 선생님 그 터파기 하죠. 어, 터파기를 하고 여기다 빔을 세웁니다. 빔. 이제 흙이 무너지지 말라고. 이런 거죠. 음, 그럼 토목을 할 때도 보면 우리 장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음, 그 있죠. 뭐 장비가 들어가는 것도 유압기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용접은 기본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죠? 용접. 어, 어, 그런데 그런 게 이제 기술로 봐서는 우리가 이제 양인을 우리가 기술로 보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기술 보고 실제 이분은 용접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집을 짓는데 음, 이 사람은 땅을 파는 것은 아니고 어, 집을, 집을 지어 올리는 곳에서 용접을 했어요. 이제 이런 글자들이 다 세워 올리죠. 세워 올리는 글자들이단 말이에요. 이게 세워 올리는 글자들. 용접 기술을 좀 썼어요. 쓰다가 어, 거기서 성공을 못하고 어, 자동차 관련된 일을 했어요. 자동차. 자동차는 어디 있을까요? 자동차는? 자동차는 어디에 있어요? 직업공, 직업을 찾을 때 우리가 어디에서? 망신살에서 찾는다 그랬죠. 망신살. 예, 자동차가 여기 있네요. 그죠? 요 놈이 뭐다? 요 자동차. 어, 자동차는 자동차인데 자동차 기술이에요. 기술이지만 자동차를 정비할 수도 있는데, 어, 이분은 어, 말로 하는 자동차, 자동차를 가지고 말로 했다. 이러면은 이건, 어, 교통, 교통안전공단 이런 데 가면은 선생님? 안전공단 또는 도로교통공단, 도로교통공단 이런 데 가면은 왜 선생님들 우리 그 면허 취소되고 면허 정지되고 해서 벌점 많아지면은 교육을 몇 시간씩 들으면 선생님이 어때요? 벌점을 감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 강의를 하는 거예요, 이분이. 그 강의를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그러면 강의는 또 어디서 나오나? 자동차는 알겠다 이거예요. 사주에서 찾아보는 거예요. 사주, 그, 그 직업에 접근할 때. 을과 경 자체는 어떤 거예요, 선생님? 말로 먹고 사는 거잖아. 선생님. 그러니까 여기 을일주니까 이 말로 먹고 산다가 교육이다, 이 말이에요. 교육. 근데 거기서도 뭐 그렇게 소득이 저조야, 저조하죠. 그 뭐 시간, 시간 그 고정으로 하는 강사가 아니니까 이제 자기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 지금은 그냥 이제 그 자동차 관련된 교육을 해요. 이분이. 안전교육 이런 건데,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이쪽 편에 오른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참고로 결혼을 안 했어요. 그래서 결혼 안 했어요. 결혼은 안 한 상태다. 어, 그 얘기는 배우자는 좀 이따 얘기하고 했어요. 삼십육 세 이 사람도 결혼을 안 했어야지. 안 했어요. 못했다고 보면 될 거예요, 선생님. 좀 이따 나옵니다. 자, 이 사람도 뭐 비슷합니다. 예, 비슷한데 토목하고 쭉 이렇게 가다가, 근데 여기는 좀 모양이 어때요, 선생님? 이게 무진, 이게 좀 잘생겼죠? 무진, 이게 뭐 정재가 정재가 격을 세우려고 하죠. 그죠? 정재가 세우려고 하는데 일단은 이거를 사람들이 우리가 격국에서는 보면 이거는 정재 격 이렇게 해놓고 시작하잖아. 그지? 정재 격이 되는지는 일단은 두고 봅시다. 자, 그런데 어, 이 사람은 자동차를 타고 외근을 다니는 건 맞는데, 어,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laughs> 어, 말을 한다 말이야. 말로 먹고 사는 거 영업이죠. 그죠? 어, 영업사원이면 선생님, 영업사원이 계속 다니잖아. 밖을 계속 이동, 이동, 이동. 이동하면서 이걸 털어야만 돈이 되는 거야. 그죠? 그게 뭐 여기도 다 나와 있죠. 원숭이 신자가 망신에 들고, 그죠? 말로 먹고 산다. 그죠? 그런데 그럼 무슨 영업을 하느냐 하니까, 영업은 어떤 영업을 하는가 하니까, 어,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선생님, 무진이 바로 섰죠. 이게 무진이 쓰면은 이거는 어, 무술하고는 좀 다릅니다. 무진은 이거는 어, 이게 어떤 거냐 하면은 토산물이야. 토산물. 지금 토산물은 땅에서 나온 거니까 이게 농산물 이 말이야. 농산물. 농산물입니다. 이게 농사 지어서 나온 거 이런 거예요. 이게 농산물. 그런데 이것을 농사, 농사 지은 물건은 우리가 가락동 농수산물 도매 시장으로 가서 판매가 되잖아요. 그, 음, 법인을 통해서 경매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그거는 유통, 유통이죠. 유통인데, 그게, 이게 선생님 정재인데 이게 유통으로 잘 쓰겠나? 편재가 유통이 많은데, 이건 의심해 봐야 되겠죠. 편재가 어, 유통이 많다. 일단은 땅에서 나온 거는 맞다라는 거죠. 그죠? 이 사람도 뭐예요? 어떻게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땅에다가 짓지. 세워 올리죠. 그죠? 그래서 음, 어, 전생을 보면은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이제 이 터전도 중요한데 사실 음, 이게 역마죠, 역마. 이 역마거든. 역마. 역마인데 이게 한 곳이 아니죠. 이거는 이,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는다라는 뱀사자는 선생님 이건 뭐냐면 집중적으로가 아니잖아. 우리가 하늘에 태양이 비출 때 전 세계에 골고루 환하게 밝히지 어느 한 곳만 환하게 밝히지는 게 아니거든. 태양은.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디예요? 한 곳만 집중적으로가 아니야. 온 세상에 돌아다닌다 이 말이거든 이게. 그죠? 반대로 정은 뭐예요? 정은 한 곳만 집중적으로 이 말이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여러 곳을 광범위한 곳을 돌아다니는 건데, 어, 이게 상관성을 가졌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조상 중에서 어, 길을 오가다가, 길을 오고 가다가 병을 얻었는 거야. 이 병을 얻어서 집에 와서 생을 마치지 못하고 그냥 밖에서, 밖에서 생을 마친 거예요. 그런 조상이 있는데 이것이 선생님 요런 것들이 전부 그 이것도 이제 토끼 묘자에 여기가 넘어갔죠. 이 목기운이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그러면 이 목이라는 놈 자체는 선생님 이거는 뭐냐면은 이걸 약초로 보는 거야, 선생님. 약초. 약초 선생님 그 산에서 많이 캐죠. 그 허준 보면 나오잖아. 그 약초를 선생님 약초를 조상이 약초를 약초꾼이었던 거지. 약초꾼. 어떻게 보면 약초를 사고 팔고 하는 사람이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여기도 보면은 집에 못 돌아오고 밖에서 생을 마친 조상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집에도. 이 집에. 어, 그래서 이, 이 근데 보부상은 선생님 보부상, 보부상이라고 해도 되고, 우리 시골에 선생님 그 농사 지어 놓으면은 왜 작약이라든지 약초 이런 걸 농사 많이 지으면 그것을 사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전에. 예, 요즘은 뭐 약재 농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수입이 많이 되오니까, 네. 이런 걸 마-, 많이 사러 다닙니다. 그 심지어는 그 제일, 제가 제일 어렸을 때 기억에는 어떤 게 있느냐면 미역을 팔러 오는 아주머니가 계셨는 거야. 미역. 산골에서 미역이 웬 말이야. 미역이, 그러니까 구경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여수에서 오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어렸을 때, 미취학 아동일 때. 그 미역을 쥐고 머리에 이고 집집마다 산속을 헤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기억이 좀 생생해요. 어, 이분은 직업이 뭐냐면은 선생님 제약회사에서 어, 영업합니다. 영업. 제약회사에서 영업합니다. 그럼 어떤 거예요, 선생님? 약을 어, 병원마다 그 선생님 병원에 가봐. 선생님 가면은 넥타이 맨 사람이 내가 먼저 왔는데 넥타이 맨 사람이 먼저 들어갈 때 있다. 선생님. 그죠? 약 팔러 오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미혼이다. 미혼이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약초꾼이었지만 현재는 제약회사 영업사원이다. 응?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그죠? 그럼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뭐, 어, 농사 지은 거다. 이거 농사, 이게 농사죠. 땅에서 뭔가 약초를 키운 거 아니야, 이게 지금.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 농사 짓는 거 안 해도 선생님, 그죠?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기가 뭐 말만 해가지고 선생님 먹고 살 수도 있고 그런 시절이 된 거죠. 근데 요거는 이제 조금 잘생겼어요. 그죠? 여기 좀 잘생겼다. 그치? 근데 격인지 아닌지는 지금 조금 보류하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공통점은 뭐냐면, 여기 또 길어지네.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 놓치면 안 되는 게 이게 뭐예요? 놓치면 안 되는 게 이거지. 그지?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예전에 이걸 들고 외운 거지. 우리가 공부할 때, 그죠? 자, 한 십 년, 십오 년 전에 얘기해, 그때 제 영상, 영상은 그때 안 올렸지만, 선생님 보세요. 그 우리가 어떤 얘기 했었습니까? 보면은, 초창기 영상에 보면 이런 거 있었죠? 그죠? 이 사람의 직업은 교육, 의료, 어, 이게 두 개밖에 없다. 그 다음에 뭐야? 종교, 철학이다. 이밖에 없어. 그러면 세속에서 이거죠. 그죠? 세속에서. 그러니까 선생님, 이밖에 없다. 의료라 하지만 의약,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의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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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교육하고 이 사람은 의학을 하는 거죠. 그죠? 근데 크게 성공이 어렵다라고 했는데 이유는 뭐냐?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뭘까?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크게 성공이 어려운 이유. 그쪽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한다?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그때 당시에 공부할 때. 체면 유지 가능이다 이 말이야. 가능. 성공? 크게 성공 안 되는 거예요. 하지 마라. 너 그런 거 하지 마라 해놨잖아. 그죠? 예, 그런 거 하지 마라. 근데 사주를 보면은 안타까운 건 어떤 거야, 선생님? 봄에, 선생님, 봄에, 선생님, 봄에, 봄에는 진월에는 우리가, 여기도 진월인데, 진월을 잘 보세요. 진월에는, 어, 이거는 직접 해봐야지 아는데, 어, 이게 사월입니다, 사월. 근데 삼월 달에 선생님 물에 못 들어가거든? 삼월 달에 찬물 샤워가 어려운 거야, 일단은. 음. 근데 이거는 양력으로 지금 진이면 사월이죠, 그죠? 사월. 사월 달 되면은 그냥 발은 뭐 담궈도 뭐 거부감이 별로 없죠. 이거 시골에서 농사해보면 그래요. 근데 샤워는 찬물로 하기 어렵죠, 이거는 이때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어때요? 어, 찬물에 발을 담글 수 있다는 것은 어, 이 나무가, 이 화초가 많이 물을 필요로 하는 시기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이 사주에는 수가 없는 겁니다. 수가 없는 게 문제인데, 선생님, 수가 없는 게 문제인데, 플러스 알파로 또 뭐예요? 이 인수가 없는 거야, 선생님. 예? 인성이 없는 게 된다고. 이 두 놈이 같이 없어져 버리는 거지. 하필 왜 또 인수야, 수가. 그죠? 그러면은 저기 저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그 도사들은 보는 순간 아, 더 이상 안 봅니다. 사주. 그냥 이래가지고 다 얼굴 보고 웃지 않노. 음, 그, 근데 웃어야지, 웃어야지. 선생님. 그때부터 이제 선생님 아름다운 거짓말이 들어가는 거야. 그죠? 아니, 아름다운 거짓말이 들어가야 되지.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이제 사주가. 사주 푸는 게 사실 별로 어렵지 않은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 수가 없는 것 자체가 선생님 이거는 그냥 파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격이 안 된단 말이에요. 정재격인 것 같지만, 그죠? 갑자기 글자가 생각이 안 나네. 음. 이 파격이다 말이에요. 파격. 이 파격입니다. 예. 파격이면서, 어, 이러면은 어때? 조후가 실조되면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가서 어, 조후가 실조되었다. 그죠? 실조되었으면은 재성도 재성이 아니고, 그죠? 관성도 관성이 아니고, 식상도 식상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죠? 그러면 자 보세요, 선생님. 재성, 관성, 이거 재성이네, 식상. 쓸 게 없죠? 쓸 게 없죠. 쓸 게 없죠. 음, 쓸 게 없다니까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또 다시 봅시다, 선생님. 자, 그러면 수가 없죠? 오행수를 보자. 수가 없으면 나무가 자라나. 봄에 한참 수기를 필요로 하는데, 그죠? 봄이니까. 그러니까 봄에 오전에 이 말이죠. 오전에. 그러면 나무가 말라 죽는다. 흙도 메마른 흙이라서 못 쓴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화는 수화가 음양의 짝이죠. 화도 못 쓴다.